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요번에도 구독자님 요청 주신 종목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한화솔루션입니다. 한화솔루션 오늘 정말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6%까지 강하게 하락하면서 한번 지어볼게요. 지어보고 지금 위치 이전에 저항을 받으면서 241선 못 뚫고 올라가는 흐름과 그리고 저항 121선까지 깨고 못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었는데 오늘 하락하면서 특히나 지금 어제 지금 한 번에 강하게 하락하면서 또다시 21선, 61선 이탈했고 오늘 더 큰 음봉이 나왔다는 거는 분명히 약간 위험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시그널이죠. 지금 제가 뭐 내용을 정확히 아는 건 아니지만 실적이 제가 알기로는 꽤 잘 나왔던 걸로도 알고 있고 요거는 제가 한 번씩 유튜브 방송 보면 저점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지금 많은 방송에서 얘기했던 게 약간은 지나가면서 들었었는데 그런 거 대비해서 역시나 강하게 하락했다. 역시나 주식 약간 쉽지 않죠. 보통 실적이 잘 나오고 이렇게 지금 저점 라인 구간이다. 그리고 약간 사업 내용도 좋다 이러면 분명히 올라야 되는데 요거는 역시 쉽지 않다. 그러니까 이런 거 너무 그런 정보에만 또 너무 약간 의존한다면 역시 특히나 이렇게 분명히 위험한 시그널이 나왔었죠. 이평선들을 이렇게 이탈하는 모습 이런 거 나왔을 때는 역시나 한번 매도를 한 번은 생각해 봐야 되는 위치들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위치에서 그리고 봤을 때 요거는 제가 약간 의아해서 지금 원래 제가 기관, 외국인 요런 거는 잘 안 보긴 하는데 요거 같이 보니까 오늘 개인이 대량 매수하고 그리고 외국인 기관은 대량 매도하는 요런 분명히 안 좋은 흐름이 있었죠. 최근에도 분명히 개인만 계속 매수하고 있던 흐름 요런 게 약간 분명히 안 좋은 시그널, 특히나 하락할 때 제가 올라갈 때는 요런 수급적인 부분을 잘 안 보는데 하락할 때는 거의 불변의 법칙으로 개인만 매수하는 강한 안 좋은 흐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내 종목이 떨어지고 있다면 지금 혹시 개인만 사고 있는지 않는지, 사고 있지 않는지 그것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안 좋은 흐름이 나왔다고 밖에 말씀드릴 수 없고, 일단 요 앞에 있었던 떨어졌을 때 지지받았던 가격은 일단은 지켜줬습니다. 47,560원. 지금 위치에서 47,560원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요거는 그래도 한번 매도해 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더 떨어질 게 있겠냐 싶겠지만 더 떨어질 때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구간들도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요건 조심해야 되고, 지금 위치에서라도 요거는 그냥 단순한 약간의 이벤트였어. 약간 요렇게 나오려면 그렇게 근데 쉽게 나오진 않을 건데 적어도 다시 한번 요 가격대 21선까지 한 번에 빠르게 복귀해주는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 52,000원 정도 되니까 요게 최소 이제 반등할 수 있는 기준이다. 이렇게 보니까 52,000원 빨리 복귀할 수 있는지, 그리고 47,560원 깼을 때는 정말 크게 하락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하락하면 결국에는 이런 지점까지 37,400원까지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거 꼭 한번 지켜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추세가 일단은 이렇게 지금 고점을 낮추고 있는 흐름이 일단은 약간 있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저점도 같이 낮추고 있는데 요게 적어도 요거는 추세를 돌려냈다 하려면 일단은 최소가 제가 21선 52,000원이라 그랬고, 요 상단 추세선을 한 번에 돌파하는 한 121선 정도로 딱 잡으면 맞을 것 같은데 56,100원을 돌파해냈을 때 요때 한번 매수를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런 것도 한번 말씀드리니까 참조하시면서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라온텍입니다. 라온텍도 흐름이 많이 안 좋네요. 마이너스 6%. 조정이 쉽지 않다는 게 느껴지는데 어제 잠깐 상승했지만 그 상승은 약간 2차 전지만 오른 느낌이 확실히 있죠. 다른 종목들은 역시나 상황이 많이 좋지 않기 때문에 지금 2차 전지도 오늘 약간 무너지는 흐름이 나왔었는데 2차 전지가 추가로 무너지고, 그리고 오늘 지금 저녁에 지금 미국 증시 진행될 텐데 미국 증시 약간 지금 일단 저점 잡고 돌파하는 모습이 미국 증시에서는 분명히 나왔는데 오늘 그 어제 상승했던 분을 반납해낸다면 저희 한국 증시도 분명히 마이너스 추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거 분명히 꼭 제가 한번 확인하고 영상 주말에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추세 봤을 때는 21선 겨우 지금 지지받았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고, 지금 위치에서 21선 9130원 깬다. 그냥 저라면 매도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요즘 시장이 많이 약간 위태위태하고, 특히나 요 종목 자체도 지금 윗꼬리를 계속 그리면서 거래량 분명히 실려 있는 상태에서 윗꼬리 또 그리는 흐름이 나왔고, 결국에는 요 고점 결국에 넘지 못했죠. 이런 반등 나왔을 때도 그냥 윗꼬리만 그렸지 넘지 못했고, 그리고 윗꼬리도 점점점 낮아지면서 하락 추세를 그려내고 있다라고 저는 일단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21선 지지받고 다시 올라간다. 이런 그림 분명 나오면 다시 한번 조금 더 기다려 볼 수 있지만 지금 계속 윗꼬리 달았다는 거는 분명 불안한 부분과 캔들로서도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요렇게 지금 단기적으로 쌍봉 모습을 그려냈고, 반등 나왔던 위치와 지금 21선 9130원이 거의 일치하는 흐름이죠. 요 흐름을 이탈하면 요거는 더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추세선 또 한번 그려봤을 때 대략 한 이 정도 가격 딱 그려지죠. 이렇게 위치가 지금 이 위치와 이 위치 21선과 요런 구간들이 아주 정확하게 일치한다. 그러면 91,300원, 9,130원 이탈한다. 요거는 한번 매도 꼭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만약 이렇게 빠져서 손실을 보실지라도 그래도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 올라간다면 역시나 이런 저항들 돌파하면서 올라간다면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KGETS입니다. KGETS도 이것도 마이너스 29%, 요즘 주가 조작 얘기가 많이 나오던데 이거는 그거까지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오늘 약간 악재가 있었던 것 같죠. 오늘 KG 모빌리티가 다시 지금 거래가 재개된 것 같은데 그거를 기점으로 마지막 요때 그 기대감이 나오면서 강하게 상승했다가 이제 그 결과가 나오니까 이렇게 하락하는 전형적인 그런 패턴인 것 같은데 그런 기대감이 있을 때는 역시나 이렇게 상승했을 때 한번 차라리 매도해주는 게 역시나 안전한 길이다, 이렇게도 보입니다. 그리고 뭐 차트적으로도 사실은 지금 많은 선을 지금 이탈하고 내려갔기 때문에 그 중간중간에는 분명히 매도를 해줘야 될 타이밍이 많았다, 이렇게 봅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계속 윗꼬리 그리면서 약간 위협적인 모습이 나왔었고, 그리고 요 추세선을 제가 이전에 이렇게 이쁘게 그려놨었죠. 하단 추세선과 이렇게 상단 추세선을 이전에 그려놨었는데, 요 추세선 봤을 때도 지금 요때 지금 이탈하고 있잖아요. 요 상단 추세선을 이탈하고 있을 때, 요럴 때는 역시 한번 매도를 한번 생각해 볼 타이밍이 있고, 그리고 오늘 또 결국 21선 깨고 내려가는 흐름 나왔잖아요. 그럼 요때도 한번은 장중에라도 요거를 만약 얼마나 강하게 빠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요 가격이 대략 한 21,300원이죠. 21,300원 제가 분봉으로 한번 봐드릴게요. 21,300원 지금 3분봉으로 보겠습니다. 3분봉으로 봤을 때 아이고, 하락이 정말 큰데 21,300원 여기 정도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장중에 21,300원 요 가격 이탈했을 때 만약 보고 계셨다면 매도를 했어야 돼요. 요때는 매도를 했어야 되고, 지금 요때 하락했다가 잠깐 반등 나오죠. 양봉 두 개 나오면서. 근데 지금 3분봉입니다. 3분봉으로 보고 있는데 요 가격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밀리잖아요. 그럼 요때도 한 번 더 매도를 했어야 돼요. 이거 반등 나오는 거를 기다리는 거는 특히나 위험하다는 거니까 장중에 보고 있었다면 반드시 매도해야 될 타이밍이 두 번 있었다. 분봉상 분명히 두 번 있었으니까 요거는 그렇게 빠지면서 결국에는 줄 하락하더니 결국에는 급락으로 마무리해줬다는 거. 요거는 다시 올라오기가 정말 쉽지 않다. 왜냐면 지금 장대 음봉 나오면서 최대 거래량 터졌기 때문에 요거는 전형적으로 이제 매도세가 너무너무 강해진 상태라고 보니까 결국에 지금 위치에서는 241선이 있는 14,040원을 보러 갈 수밖에 없는 위치가 잡힐 수 있다. 이렇게 일단은 단기적으로 예측되니까 지금 꼭 주의하셔야 되고, 14,040원 요거 이탈하는 선 나온다. 그러면 요 더 아래 가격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요거는 지금 약간 조심을 해야 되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만약 반등 나오더라도 이거는 다시 한번 V자로 올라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반등 만약 장중에 조금 주면서 쭉 올라가다가 역시나 단기적으로 밀리는 흐름이 발생하는 것 같다, 윗꼬리를 그릴 것 같다 할 때 빠르게 매도해 주는 게 그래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길일 거다. 그리고 만약 강하게 반등 한번 나온다면 만약입니다. 제가 뭐 세력은 아니니까 100% 모르는 거니까 요런 하단 추세선까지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19,700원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보고 있다가 요런 가격에 돌파되면 그대로 보면서 더 올라가는지 보면 되고, 만약 요 가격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 나오는 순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빠르게 매도해주는 게 그래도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길이다. 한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니까 요거는 많이 안타깝게 됐는데, 그래도 이런 중요 지지 라인들 보시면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KG케미칼입니다. KG케미칼도 사실 거의 똑같네요. 요것도 사실 뭐 아까 그냥 KG ETS랑 제가 설명했던 거랑 사실 똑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앞에 지금 이미 이전에는 한번 그렸었는데 이런 가격대 이탈할 때 한번 매도를 봐야 되는 타이밍, 그리고 급등주는 역시 5일선 깨질 때는 역시 한번 매도를 또 생각해 봐야 될 타이밍, 그리고 21선 깨질 때 역시 매도를 생각해야 될 타이밍, 이렇게 중간중간에 매도를 봐야 될 타이밍이 많은데, 내가 만약 위에서 매수를 했다면 특히나 이렇게 고점 종목들이 특히나 위험하죠. 이런 위에서 잡았으면 계속 지금 손실이 커지니까 이건 복귀를 할 거야, 복귀를 할 거야, 약간 흔히 말해 희망 회로가 돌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손절을 못하고 기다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런 거를 손절을 못 해내면 정말 이런 큰 하락이 있고, 적어도 21선 이탈하는 부분이 나왔을 때는 반드시 매도를 해줘야 된다고 다시 한번 제가 많이 말씀드립니다. 지금 위치 결국에는 쭉 빠지면서 요런 구간, 이전에 지지받았던 구간에서 한번 지지를 받아줬는데 요것도 마찬가지죠. 61선 지금 아래에 있으니까 61선 지금 깨로 갈 가능성이 꽤 높으니까 지금 위치에서 61선 대략 한 35,000원 정도 되는데 35,000원 깨진다. 요럴 땐 한번 반드시 매도를 손절이라도 요 타이밍까지 놓치면 진짜 요 241선까지 빠질 수밖에 없는 흐름. 그리고 이것도 만약 반등 나온다면 반등 나왔을 때 요 앞에 아래 꼬리 그렸던 가격 있죠. 요게 43,300원 정도 되는데 요런 가격 돌파하면서 21선 돌파하면서 다시 복귀해주면 좋겠지만 아마 대세 상승으로 다시 올라가기는 분명히 힘들 겁니다. 지금 위치에서는. 그러면 43,300원 이런 가격대 고점 돌파 한번 나오려고 하면서 그리고 아래 하는데 실패한다. 그리고 아래 꼬리, 흔히 말해 아래 꼬리 그리는 그림 나온다. 윗꼬리죠. 죄송합니다. 이런 지지 맞고 윗꼬리 그림 나온다. 요때 차라리 매도해주는 게 그래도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길이다. 그리고 올라갈 때는 21선까지 반등 분명히 나올 수 있지만 21선 맞고 돌파하는 그림은 웬만하면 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21선 이런 중요 저항 라인들 보시면서 그 저항 라인 맞았고 그리고 떨어지려는 흐름 나올 때 빠르게 매도해주는 게 손실 줄이는 길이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